태양이 당신의 파워가 되다 태양광 전문기업 한농솔라파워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경북 영양에 위치한 진솔 일, 이 호 태양광 발전소 시공 영상입니다. 진솔 일, 이 호 태양광 발전소는 토지 위에 설치한 토지형 태양광 발전소이며 설치 용량은 육백육십 킬로와트급 현장이 되겠습니다. 진솔 일, 이 호 태양광 발전소는 타 업체에서 발전 시공을 추진하시다가 진행이 중단된 현장이었습니다. 작은 부분부터 행정, 현장 상황 등등 여러 어려움이 많았고 사업주님께서 큰 걱정이셨지만 대부분의 어려운 부분들을 저희 한농솔라파워에서 해결해드리고 완공을 진행한 현장입니다. 마을 주민들의 민원 및 간벌 작업, 토목 설계 등 사업주님이 워낙 적극적이시고 협조를 잘해주셨고 인맥도 넓으셔서 원활히 잘 마무리가 된 뿌듯한 현장이기도 하죠. 진솔 일, 이 호 태양광 발전소의 기초는 독립기초 방식으로 시공하였습니다. 구조물을 일 대 일로 지지함으로써 튼튼함과 안정성이 장점인 기초공법이 되겠습니다. 진솔 일, 이 호 태양광 발전소의 구조물은 에이엘 육천오 다시 티오, 부식과 내식성은 물론이고 내구성이 뛰어난 양극산화 알루미늄 합금 구조물로 시공하였습니다. 또한 지리적 조건에 부합한 풍하중 및 수직, 지진, 적설하중에 따른 구조 계산을 토대로 정확하게 시공하였습니다. 진솔 일, 이 호 태양광 발전소는 트리나솔라 오백팔십오 와트 양면 모듈을 사용하였으며 인버터는 현대 백이십오 킬로와트 접속함 일체형 인버터로 태양광 발전을 위한 최적의 조합으로 시공하였습니다. 한농솔라파워는 에이에스 제로를 최우선 목표로 시공하며 시공 후에도 저희 한농솔라파워를 선택해 주신 고객님께 언제나 최고의 서비스를 보장해 드립니다. 한농솔라파워는 우수한 행정자원을 통해 인허가부터 설계, 설비 인증, 입찰, 준공, 세무 업무 및 사후관리까지 모든 업무를 원스톱으로 대행해드리며 대출이 고민이신 고객님께도 가장 유리한 방법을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진솔 일, 이 호 태양광 발전소. 비가 내린 뒤에 땅이 더 단단하게 굳듯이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더 멋진 모습 위에 무한한 발전량으로 채워질 진솔 일, 이 호 태양광 발전소가 되길 바라며 저희 한농솔라파워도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일팔구구 일칠육공.